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인사도 못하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중간에 수업이 끊어져서 당황하셨습니까? 선생님 당황했습니다. 아, 여러분들 그 시험 힌트를 드릴게요. 유월 삼일 날, 아니, 수, 수요일 날 어, 학교 여러분들 나오자마자 바로 그 시험을 볼 텐데, 어, 그 해민의 예민의 어느 손거 어느 산골 소년의 슬픈 사랑 이야기, 그 시를, 그 노래 가사를 외우시기 바랍니다. 시 가운데 그 하나, 시 하나를 빼고 완성하시오. 그 서답형으로 나왔습니다. 풀잎새 따다가 엮었어요. 예쁜 꽃송이도 넣었고요. 그대 뭐 이렇게 쭉 나가는 시 있습니다. 시가 아니라 노래 가사죠. 그거 꼭 그 시를 외워주세요. 예, 지난 시간에 노파 옆에 앉은 여기까지 했습니다. 중년의 시골 신사는, 아, 중년의 시골 신사 비판의 대상입니다. 그의 시골서 밑줄 조그만한 조그만한 백화점을 경영하고 있을 게다. 역시 구보의 추측이죠. 상상입니다. 그의 점포에는 마땅히 주단 포목, 포목도 있고, 이 포목, 명주, 비단, 배, 무명 따위 그 온갖 직물류를 통틀어 이루는 말입니다. 일용 잡화도 있고 또 흔히 쓰이는 약품도 갖추어 있을 게다. 그는 이제 그의 옆에 놓인 물품을 들고 자랑스러이 차에 오를 게다. 묶어주세요. 그분은 그 시골 신사가 노파와 사이에 되도록 간격을 가지려고 노력하는 것을 발견하고 그리고 그를 업신여겼다. 만약 그에게 얕은 지혜와 또 약간의 용기가 주면, 용기를 주면 그의 삼 등 승차권은 주머니 속에 간수하는, 간수하고 일, 이 등 대합실에 오만하게 자리를 잡고 앉을 게다. 이게 묶었습니까?
아, 이 묶은 것은 중년 신사의 거만함에 대한 냉소적 비판입니다. 뭐라고요? 중년 신사의 거만함에 대한 냉소적 비판. 문득 그분은 그의 얼굴에 부종을 발견하고, 이것도 묶, 묶어줘. 부종. 그 얼굴이 부종이 부은 것을 발, 발견하고 그의 앞을 떠났다. 신장염 그뿐 아니라 신장염 동그라미 그뿐 아니라 그분은 자기 자신의 만성 위 확장 동그라미 만성 위 확장을 새삼스레 생각해내지 않으면 안 되었다. 그러나 그부가 매점 옆에까지 갔었을 때 그는 그곳에서도 역시 병자를 보지 않으면 안 되었다. 사십여 세의 노동자, 전경부의 광범한 팽융, 크게 부어오르는 것을 팽융이라고 합니다. 돌출한 안구, 또 손에 경미한 진동, 분명히 바세도시병, 그러니까 부종부터 부종부터 묶으라고 그랬죠. 바세도시병 동그라미 치세요. 그러니까 이 부종을 보고 아주 다양한 병을 연상한 거야. 신장염, 만성 위확장, 바세도시병까지. 바세도시병이 무엇인가는 여기에 나와 있죠. 뭐 갑상선, 눈알이 튀어나오며 갑상선 종을 수반, 수반하는 병. 그것은 누구에든, 누구에게든 결코 깨끗한 느낌을 주지는 못한다. 자, 또 묶어줘. 그 좌우에는, 그래서 묶어줘. 좌석이 비어 있어도 사람들은 그곳에 안, 안 들이, 들지 않는다. 뿐만 아니라 그에게서 두 칸 통 떨어진 곳에 있던 아이 업은 젊은 안행내가 그의 바스켓 속에서 꺼내다 잘못하여 시멘트 바닥에 떨어뜨린 한 개의 복숭아가 굴러 병자의 발 앞에까지 왔을 때 여인은 그것을 쫓아와 집기를 단념하기조차 했다. 여기까지 묶은 것은 뭐냐? 현대인의 비인간적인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에게 피해가 올까봐 꺼리는 모습이죠.
구보는 이 조그만한 사건에 문득 흥미, 흥미를 느끼고, 자, 밑줄 그으세요. 그리고 그의 대학 노트를 펴들었다. 이제 이것을 눈앞의 장면을 기록하고 이것을 소설화하려고 합니다. 자, 이거 묶어줘. 그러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묶어줘. 그러나 그가 문 옆에 기대어 섰는 캡 쓰고 닌네르 스메리의 양복 입은 사내의 그 온갖 사람에게 의욕에, 의욕을 가둔 두 눈을 발견하였을 때 그분은 또다시 우울 속에 그곳을 떠나지 않으면 안 된다. 자, 묶어준 것은 어떤 의미냐면 타인을 의심하고 불신하는 사람들의 모습에 실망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 날개 활동 보면 구보가 대학 노트를 핀 목적은 무엇일지 생각해보자 그랬지. 이기적이고 뭘 인정한 사람들의 모습에 흥미를 느끼고 이를 대학 노트에 기록하고자 한, 한 것입니다. 이는 눈앞의 장면을 기록하고 그것을 소설화하려는 소설가로서의 본능과도 같은 행동으로 이 작품의 현학적 창작 기법과도 관련이 깊, 깊습니다. 한 장 넘기셔서 팔십팔, 팔십팔 쪽 개찰구 앞에 두 명의 사내가 서 있었다. 두 명의 사내는 구보가 관찰한 대상입니다. 여기에서는 금광 중개인으로 보이는 인물이죠. 낡은 파나마에 모시 두루마기 노랑 구두를 신고 그리고 손에 조그마한 보따리 하나도 들지 않은 그들은 구보는 확신을 가지고 무직자라고 단정한다. 단정한다. 딱 잘라서 말한다. 단정. 딱 잘라서 말한다. 딱 잘라서 결정한다. 그런 말이죠. 너 그렇게 함부로 단정하지 마. 뭐 이런 말 많이 쓰죠. 그리고 이 시대의 무직자들은 거의 다 금광 중개상에 틀림없었다. 구보는 새삼스레 대합실 안팎을 둘러본다. 그러한 인물들은 이곳에도 저곳에도 눈에 띄었다. 자, 밑줄 그으세요. 황금광 시대. 자, 황금에 미쳐있는 시대. 천구백삼십 년대 시대상입니다. 이건 세태소설이라고 그랬죠. 저도 모를 사이에 구보의 입술은 무거운 한심이 새어나왔다. 밑줄 그으세요. 황금을 찾아, 황금을 찾아. 그것도 역시 숨김없는 인생의 분명히 일면이다.
어, 여기 그 쉼표, 쉼표가, 쉼표가 자주 사용이 되었네. 자, 이것은 서술의 속도감, 그 인물의 내면 의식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것은 적어도 밑줄 한 손에 단장과 또 한 손에 공책을 들고 목적 없이 거리로 나온 자기보다는 목적 없이 거리로 나온 자신의 삶에 뚜렷한 목적의식이 없고 현실적으로 능력이 결여된 자기보다는 좀 더 진실한 인생이었을지도 모른다. 시내에 산재한 무수한 광무소에 인지대 백 원, 열람비 오 원, 수, 수, 수수료 십 원, 지도대 십팔 전, 출원 등록된 광구, 조선 전토의 칠할, 시시각각으로 사람들은 졸부가 되고 또 몰락해 갔다. 황금광 시대. 밑줄. 그들 중에는 평론가와 시인, 그러한 문인들조차 끼어 있었다. 무슨 말입니까? 정신적 가치를 중시해야 할 문인들조차도 금광에 매달리는 세태에 대한 비판적 인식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평론가나 시인이나 문인 이런 사람들은 어떤 정신적인 가치를 중시해야 할 문인들인데 이 금광에 매달려서, 황금에 매달려서 매달려 있다. 어떤 세태에 대한 비판적 인식이 나타나 있죠. 구보는 일찍이 창작을 위해 그의 버스의 광산에 가보고 싶다 생각하였다. 사람들의 사행심, 사행심, 이건 금강에 모여든 이유죠. 황금의 매력, 그러한 것들을 구보는 보고 느끼고 하고 싶었다. 그러나 밑줄 그으세요. 고도의 금광열은 오히려 총독부 청사 동측 최고층 광무와 열람실에서 볼 수 있었다. 황금에 대한 열기가 휩쓸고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황금에 대한 열기가 휩쓸고 있음. 볼 수 있었다. 끊어서 개찰구 앞에서 금광 브로커에 보이는 사람들을 발견한 구보.
문득 한 사내가 밑줄, 한, 여기서 한 사내는 구부의 그 중학교 동창입니다. 둥글넓적한 그리고 또 비숙한 얼굴에 웃음을 띠고 구부 앞에 그의 모양 없는 손을 내민다. 그도 벗이라면 벗이었다. 중학시대 열등생. 밑줄, 구부는 그래도 약간 웃음에 가까운 표정을 지어 보이고, 자, 밑에 써주세요. 중학교 동창과의 만남을 달가워하지 않음. 그리고 단장 든 손을 그대로 내밀어 그의 손을 가장 엉성하게 잡았다. 밑줄, 이거 얼마만이야? 어디 어디 가나? 응? 자네는? 무슨 이런 표현이 있습니까? 자, 그 밑에 써주세요. 서술과 대화를 구분하지 않음. 자네는 밑줄, 구분은 친하지 않은 사람에게 자네 소리를 들으면 언제든 불쾌하였다. 친한 척하는 행동에 대한 반감이죠. 친한 척하는 행동에 대한 반감만 써. 이조까지 쓰지 말고. 헤라는, 헤라는 오히려 나았다. 밑줄, 그 사내는 주머니에서 금시계를 꺼내보고 재력을 과시하기 위한 행동이죠. 뭐 꼭 그 시간에 시계를 볼 필요도 없는데 금시계를 자랑하기 위한 행동입니다. 다음에 구부의 얼굴을 쳐다보며 저기 가서 차라도 안 먹으려나? 전당포의 집의 둘째 아들. 구부는 그러한 사내와 자리를 같이 해 차를, 차를 마실 생각은 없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그러나부터 이어서 수업 나가도록 하지요. 안녕.